안녕하세요. 조우네 마음약국의 조우입니다. 저는 여러분의 동료 지원 크리에이터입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할 때 동료 지원 크리에이터 조우라고 소개를 하잖아요. 들어는 보셨을 거예요. 근데 동료 지원 크리에이터가 과연 무엇이고 또 어떠한 삶을 사는지 좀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사실 동료 지원 크리에이터라는 직군이 따로 정해져 있지는 않습니다. 제가 만든 직군이고요. 또 제가 제1호 동료 지원 크리에이터입니다. 여러 SNS 플랫폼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는 그런 크리에이터인데, 동료 지원적인 컨텐츠를 만들어서 돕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생각에서 동료 지원 크리에이터라고 정했습니다. 저는 동료 지원적인 영상 컨텐츠도 만들고 블로그를 쓴다던가 아니면 어떠한 주제에 대한 그런 전자책을 만들어서 공유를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유튜브를 보고서 저희에게 또 상담 문의를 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전화 상담이나 줌 상담이나 아니면 대면으로 동료 지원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그런 온라인 커뮤니티를 구축하는데 많은 공을 들였어요. 그래서 네이버 독서 밴드에도 많은 분들이 계시고, 그리고 카카오 단톡방에도 많은 분들이 계세요. 그리고 저희에게 카카오 채널로 상담 문의를 해주신 분들이 지금까지 거의 2,500명 넘게 조울증을 가지고 또 많은 그런 정신적인 어려움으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저희에게 문의를 해주시고 또 상담 지원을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동료 지원 크리에이터는 컨텐츠도 만들 수 있고 또 온라인 커뮤니티를 돕는 일을 할 수도 있고 또 글을 쓴다던가 아니면 책을 쓴다던가 강연을 한다던가 또 상담을 한다던가 그런 멀티플레이어 같이 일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 5월 달에 가정의 달을 맞아서 강연 요청이 한 세 군데 들어왔어요. 하나는 강원도에 있는 설악 어우럭이라는 그런 단체이고, 또 두 번째는 용인정신병원에 있는 가족들 대상으로 강연 요청을 받았고, 또 하나는 진천군에 있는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또 강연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제가 조우네 마음약국 채널을 하면서 아무래도 조울증에 대해서 많이 다루다 보니까 또 조울증만을 다루는 채널이 많지 않거든요. 그래서 조울증을 가지고 강의를 하는 약간 일타 강사 같이 좀 사람들에게 알려진 것 같아요. 그래서 간호대학에서 그 간호학과에 계신 그런 분들에게 조울증 강의를 한 적도 있고, 상담대학원에서 교수님의 요청으로, 그 교수님이 또 조우네 마음약국 구독자셔가지고 저를 초청해서 조울증 강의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울증 강의를 많이 하고 있고요. 또 정신질환이나 아니면 정신장애인, 또 그 가족들을 위한 그런 강연에 요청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그 설악 어우러기에서 강의를 할 텐데, 제가 토요일 날 강의인데 워낙 조금 멀다 보니까 또 그쪽에서 관계자께서 호텔을 운영하시는 분이 계시다고 해서 방 하나를, 숙소를 하나 잡아주셨어요. 그래서 금요일 날 밤에 출발을 해서 거기서 하루 묵고 그 다음에 그 다음날 오후에 강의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 강의 제목을 결혼도 하고 일도 합니다 라고 정했습니다. 그래서 정신질환이 있어도 정신장애가 있어도 가능한 그런 삶의 이야기를 좀 해드리기 원했는데, 저의 인생 이야기를 좀 하고, 또 제가 결혼해서 또 아이가 셋인데 좀 많은 분들이 그 부분에 놀라워 하시더라고요. 정신질환으로 오랫동안 힘든 생활을 가졌는데 또 결혼도 하고 또 아이도 셋도 낳냐 이런 식으로 놀라기도 하시는데, 그런 이야기들을 좀 해드리고 싶어요. 근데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가, 우리가 일반 사회에서 그런 성공 스토리들 많이 좋아하시잖아요. 어떤 어려움을 극복하고 어느 정도 위치까지 도달해서 성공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어떻게 성공을 했는지 이런 성공 스토리들을 많이 좋아하시는데, 저의 그런 회복의 여정, 그리고 그런 회복에 가기까지 그런 이야기가 하나의 성공처럼 들려지고 싶지는 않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각자의 위치가 좀 다르고 또 각자의 상황이 다르고 또 회복의 여정이라는 것은 사람마다 다 다른 거거든요. 회복의 여정이 다르고 또 회복의 속도가 다르잖아요. 그래서 너무 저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지금의 자신의 상태와 비교를 하면서 좀 우울해한다거나, 저 사람은 결혼해서 애도 셋이고 또 일도 잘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하면서 본인과 비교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지만 저도 힘든 이야기들을 많이 하면서 저도 입원 많이 해봤고 또 조울증으로 재발도 많이 경험을 해봤고 또 그 가운데서 인간관계의 무너짐, 많은 실패 이런 것들을 경험을 했는데 그런 이야기들을 하면서 그래도 우리가 그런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그 어려움을 잘 버티고 회복단체가 가족으로서 사회적인 안정망이 되어주고 또 정서적인 지지가 이루어지는 그런 곳이 된다면 정신질환이 있어도 정서적으로 지지를 받으면서 생활을 한다면 우리가 충분히 일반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런 성공까지는 아니겠지만 우리가 행복을 느끼면서 생활할 수 있다, 살아갈 수 있다, 그런 메시지를 담고 싶었습니다. 우리가 일거리가 없을 때 참 나의 자존감이 낮아지게 느껴질 때가 많잖아요. 난 정말 할 일이 없고 또 뭔가 기여하는데 도움이 안 되는 그런 사람이구나 라고 느낄 수 있잖아요. 근데 일을 하게 되고 또 월급을 받게 되면 월급이 치료다 이런 말이 있듯이, 그래서 그런 회사들이 많이 많아져야 되는데 그런 데에는 부모의 역할이 필요하다. 그리고 그런 창업들이 많이 이뤄질 수 있도록 정부가 지원을 해줄 수 있다면 참 좋겠다. 이런 내용을 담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오늘 밤에 이제 출발을 할 텐데, 출발하고 또 강연을 하는 모습, 그리고 속초니까 속초에 또 멋진 그런 곳을 가게 된다면 <laughs> 좀 영상으로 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함께 속초로 <laughs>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밤 10시 40분인데요. 네, 저는 잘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네, 제가 속초에서 강연한다니까 두 분이 오셔서 여기까지 오셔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응원을 해주시러 오셨습니다.
네, JD
네,
예.
상담사.
장호석 작가입니다.
JD 상담사입니다. 네.
네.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laughs> 우리
네, 오늘 함께 하면서 너무 좋았고요. 우리 동료지원가 크리에이터 우리 조우님의 아주 명쾌한 그 강연과 또 질의응답도 아주 잘 하셨고, 우리는 옆에서 보조하면서 함께하는 시간이 너무 알차고 좋았습니다. 네.
함께해서 너무 즐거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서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싱! <laughs>
네. 네, 저는 이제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강연 주제가 결혼도 하고 일도 합니다 였었는데, 정신질환이 있어도 사랑을 할 수 있고, 정신질환이 있어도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조우네 마음약국의 동료지원 크리에이터 조우였습니다.